욕실, 사무실, 거실 필수템 언박싱 리뷰, 가성비 좋은 변기커버, 러그, 발받침대, 멀티탭, 소파커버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이누스 대형 변기 커버는 편안함과 위생을 책임지는 O형 시트입니다. 튼튼한 상부 체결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14,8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쾌적한 화장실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계절 포근함을 선사하는 한빛카페트 헤링본 발탄 러그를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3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러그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파로마 풋츠업 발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푹신한 쿠션과 2단 높이 조절로 완벽한 자세를 유지하며 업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학생, 사무실 책상에 활력을 불어넣으세요. 2위입니다. 9-in-1 멀티탭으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EU 59 콘센트, 개별 스위치, USB-A, C 포트, 유연한 케이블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가정, 주방, 사무실 어디든 잘 어울리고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와플 스판 소재의 홈비 퍼펙트핏 쇼파커버로 소파를 새롭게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하고 쾌적한 베이지 컬러의 분리형 패드로 완벽한 핏을 경험하세요.